네, 맞습니다. 자, 여긴데요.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 이 종이 스킨 보드를 포장하는 기계를 만드는 곳이에요. 따끈따끈한 이 샘플 가지고 테스트 하려고 하니까 정말 좀 떨립니다. 진짜 잘 될까 안 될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실장님 오랜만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한우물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희 한우물 엔지니어링은 이십오 년간 진공포장기 분야에서 진공스킨 포장기계를 국내 최초로 개발한 업체입니다.
아, 국내 최초요?
네, 그렇습니다.
아, 스킨 기계가 특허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히터가 타 업체들과 같이 평판이 아닙니다. 돔으로 되어 있죠. 용기를 뒤집어 놓은 모양.
돔으로 만들면 포장 품질이 좋아진다든지.
음,
네, 특징.
필름은 늘어난 만큼 제품을 감쌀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한번 늘려주기 때문에 좀 더 올라와도 감싸줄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아, 늘어나면. 네네. 아,
그리고 요 지금 포장하시는 거는 overskin이라고 해서 필름을 더 빨리 성형을 해주는 그 타입입니다.
네. 음, 더 말랑말랑해지니까 고기에 뭐 굴곡에 잘 달라붙고, 예, 더 파고 들어가고.
더, 더 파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신기하더라고요. 막 이런데 <laughs> 불처럼 돼 있는데도 들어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게 기술력이군요.
일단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보드 놔주시고. 자, 오늘 테스트인데요. 국내에서 거의 최초로 제작한 보드가 아닌가 싶어요. 이걸 하려고 한 이 년 정도 걸렸는데 과연 <laughs> 잘 되는지.
그러면 스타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떨립니다. 오, 우와, 여기 지금 안쪽으로 이렇게 불처럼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고기 진열할 때 이런 거 되게 많이 신경 쓰거든요.
기존 일 세대 장비들은 진공을 이용하여 흉내만 내는 정도. 지금 나온 이 진공 스킨 포장 기계는 완벽하게 진공이 되는 스킨 포장기 장비입니다.
네. 아, 실장님 홍보를 너무 열심히 잘해주셔가지고, 열심히 잘해주셔가지고. 필름을 안쪽으로 잘라주는 인사이드 커팅 있잖아요. 이 딴 데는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저희는 끊임없이 노력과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아, <laughs> 네.
이제 이걸 이지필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지필.
예, 진공 스킨은 이지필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쉽게 벗겨서 먹을 수 있도록.
네.
그래서 비닐은 재활용을 하고 종이베드도 재활용을 하는 거죠.
괜찮네요. 네, 괜찮아요. 감 되게 좋아요. 이거 일 세대 보드보다 훨씬 감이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도입할 때까지 거의 삼 년 동안 상용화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이게 종이이다 보니까 이제 아이스박스에 이 제품을 넣고 아이스팩을 동봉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진열을 하려고 아이스박스를 뜯었더니 이게 다 종이가 흐물흐물해져 있는 거죠. 이미 그렇게 젖어서 흐물흐물해진 제품은 상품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적용하기 조금 힘든 국내 시장에.
네, 앞으로 친환경 포장법 관련해서 생각하고 계시는 거나,
종이의 원료가 나무의 천연 펄프를 이용한 것이잖아요.
네.
아무래도 환경을 파괴하는 수많은 나무를 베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걱정이 조금은 아직 들고요. 가장 친환경에 가까운 알루미늄 같은 거는 recycle 재생이 되죠. 그래서 앞으로 생각하는 우리 친환경 그쪽에 조금 더 가깝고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포장 방법이 아닐까.
현장에서 느끼는 애로사항이 뭐냐면 종이보드를 쓰시고 난 다음에 코팅되어 있는 피이 코팅만 이렇게 벗기면 이거를 재활용으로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귀찮아서 안 하시는. 그래서 이 세대 보드에는 요 칼선을 넣어가지고 쉽게 벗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잘 분리배출을 해주시면 뭐, 예.
앞으로 상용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나중에 우리 휴지로도 되고 책으로도 다시 나오고 그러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 세대 종이보드 테스트하러 이제 한우물 엔지니어링에 와봤는데 성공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성공하고 그 다음이 남아있어요. 대량 생산이 불량 없이 가능한지 또 테스트해서 기계를 개선하고 만들어 나가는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실장님 오늘 너무 <laughs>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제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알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어, 어떠셨나요? 컨텐츠 괜찮았죠? 자, 그러시면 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숙성파파였습니다. 안녕.